이번 시간에는 임팩트 과정에서 몸이 회전하지 않고 팔로만 이렇게 치는 스윙 오류를 교정하기 위한 드릴입니다. 클럽을 한번 놓으시고요. 앞에 통나무를 안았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했다가 팔로스루를 하는 겁니다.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거는 이 손과 손이 마주치는 손이 백스윙 과정에서 몸을 가운데를 벗어나지 않고 통으로 돌았다가 임팩트 때도 통으로 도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과 같이 또 팔로만 가면 안 되고 몸을 그대로 도는 겁니다. 제가 한번 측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스윙 때 통으로 돌렸다가 또 통으로 돌리는 겁니다. 지금과 같이 이렇게 통으로 도는 연습을 자꾸 해주는 겁니다. 이 드릴을 함으로써 몸이 등 전체가 한번 당기면서 팔로스루를 하는 걸 좀 느껴지실 텐데요. 평소에 임팩트 때 몸을 막아놓고 팔로 치시는 분이라면 이런 드릴을 통해서 몸 회전력을 강화시켜서 비거리와 정확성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으로 몸 회전이 안 되고 임팩을 하는 스윙 오류를 교정하기 위한 드릴을 알아보았습니다.